여러분은 어떨 때 선물을 받나요? 생일 또는 착한 일 했을 때, 좋은 성적을 받았을 때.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어떻게 해야 선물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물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다. 옛날 사람들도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증거를 얻었다. 믿음으로 모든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으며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졌다는 것을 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사람이라는 증거를 얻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를 하늘로 데려가셨다. 그는 옮겨가기 전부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라는 증거를 받았기 때문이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분을 진정으로 찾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것을 반드시 믿어야 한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나, 우리 가족, 친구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으면 매일매일 기쁘고 기적 같은 하루를 선물로 받을 거예요. 이어서 말씀 퀴즈 타임. 오늘의 말씀 퀴즈를 만나기 전에 지난주 말씀 퀴즈 정답부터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평과 평안이니라입니다. 다음으로 이번 주 말씀 퀴즈 타임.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캡처 타임. 일주일 동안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예쁜 이미지를 준비했어요. 자, 지금부터 10초 동안 캡처 타임 갑니다. 어린이 여러분, 이 세상을 만들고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으며 기적이 일어나는 하루를 살아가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수, 퍼, 믿음.
미.